안녕하십니까. 야생의 왕 개복남입니다. 예. 러브 안녕. 밥? 아니, 안 먹었지. 이제 아침부터 이제 운동을 해서 운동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시리얼 우유에 타 먹으려고. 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프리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이제 몸짱 프로젝트, 몸짱 프로젝트 여름을 위해서, 여름철을 위한 몸짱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그 몸이 별로 좋지 않지만, 예, 운동으로 이 헬스장에 다니지 않고 그냥 팔굽혀펴기나 철봉 그런 걸로 어디에서든 할 수 있는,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운동으로, 예, 몸이 어디까지 좋아지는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첫날입니다. 예. 제 몸 상태는 이렇게 그 일반인과 마찬가지인 이런 상태의 몸인데요. 네, 지금 뭐 뱃살도, 예, 복근도 하나도 없고요. 예, 뭐 이렇게, 예, 우리나라 그냥 일반 체형입니다. 네. 이런 몸이, 예, 어떻게 변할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여러분. 첫날입니다. 예. 아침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침엔 팔굽혀펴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굽혀펴기.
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
예, 저 연세는요, 34입니다. 추천 질차, 예, 부탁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방전됐던 이 내 몸의 배터리가 이 태양광으로 인해서 이 충전되는 느낌. 예, 그러면 이제 약속된 시간이 됐네요. 11시입니다. 제가 한 10시부터 지금, 예, 11시까지 1시간 동안, 예, 팔굽혀펴기만 운동을, 예, 했습니다. 오늘 첫날이고요. 예, <clears throat> 몸짱 만들기 프로젝트. 내년 여름에는 당신도 해변가나 혹은 그 피서지에 놀러가서 아리따우신 여성들, 예, 그 연예인들 못지않은 몸으로, 예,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. 네. 여러분 꼭 운동하시고 저랑 같이 운동하셔서 <clears throat> 꼭 그 여름에 <clears throat> 몸짱으로.